제가 해보니까 이 조잡스러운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이 조잡스러운 것 때문에 너무 피곤했어요. 계속 짜증이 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조잡스러운 거를 잘 챙기셔가지고. 안녕하세요, 민쿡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얘기를 좀 나눠볼까요? 저번에 주방 동선에 대해서 제가 올렸는데 되게 반응이 좋았어요. 반응이 좋다는 거는 많은 분들이 보시고 공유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인테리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릴 건데, 이런 얘기까지 들어야 되나? 이 정도까지 조심해야 되나 할 만큼 디테일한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인테리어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이거 물어보시더라고요. 읽어볼게요. 대기업을 퇴사한 지 두 달이 지났습니다. 그 전부터 해보고 싶었던 식당을 하려고 하는데 인테리어부터 주방 짓기까지 사전 지식이 부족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인테리어 어떻게 진행하면 될까요? 식당을 시작하시면 제일 먼저 부딪혀야 될 일이 계약 다음 바로 이제 인테리어겠죠. 인테리어를 선정하는 건 저도 지금도 어렵습니다. 저도 이번에 매장을 좀 이렇게 리뉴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인테리어 업자를 선정하는 게 일단 되게 어려워요. 한번 해봤던 인테리어 업자 중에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많았고, 돈이 안 되는 인테리어를 싫어하거든요. 뭐 리뉴얼 한다던가 뭐 좀 고치는 거 이런 거 인테리어 업자를 제일 싫어해요. 인테리어 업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건 매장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집어넣는 거, 이걸 제일 좋아해요. 그거를 뜯어내는 것도 싫어해요. 왜냐면 골치 아프거든. 돈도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인테리어 업자들은 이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식당을 한 스무 개 정도 해보면서 인테리어를 물론 당연히 직접 해본 게 있겠죠. 옛날에는 저 도시가스도 좀 했어요. 물론 하면 안 됩니다. 하면 안 되는데 어렸을 때 그냥 철이 없으니까 그 배관 좀 기른 거 가스업자한테 깎아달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끼고 막 그랬어요. 그냥 그러면 안 돼요. 도시가스 엄청 철저하기 때문에 그렇게 함부로 배관을 바꾸거나 할 수가 없어요. 가스는 어떤 위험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서 안 되고, 그 정도로 욕심을 부려가지고 인테리어까지 아주 세세하게 해봤습니다. 목수를 데려다가 직접 해보기도 하고, 전기업자를 데려다 제가 직접 이제 인테리어를 이제 해보기도 해봤는데, 결론은 뭐냐면 이건 내가 할 일이 아니다. 식당업자는 식당업을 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창고에 가면은 인테리어가 할 수 있는 장비를 다 갖췄었어요. 어, 목수들이 쓰는 모든 장비들을 다 갖추고, 용접기도 다 지금도 있습니다. 용접기도. 인테리어 그렇게까지 해봤는데, 그렇게 되면 인테리어 업자들의 속성을 조금은 알아요. 또 어느 정도 남겨먹는지도 알고. 그래서 저하고 일하기 싫어하나 봐요. 얼마 전에 인테리어 업자 중에 한 분도 저하고 얘기를 나누시더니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 오늘은 이제 드린 말씀이 뭐냐면 인테리어 할 때 주의사항을 좀 말씀드릴게요. 아주 세세한 것까지요. 자, 첫 번째, 업자 선정 기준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업자 선정을 할 때 너무 나이 어린 분들 인테리어 업자들하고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분들 경험이 없고 자기 승질대로 좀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잘 못 받아들여요. 요리사도 마찬가지거든요. 경험 없는 친구일수록 잘 못 받아들이고 자기 게 제일 우선이라고, 제일 잘한다, 좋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좀 경험이 없고 어린 친구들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경험이 많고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하고 인테리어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게 업자를 선정할 때 제가 선정할 기준입니다. 자, 두 번째는 지인 소개를 하는 것도 괜찮아요. 지인 소개를 받아가지고 인테리어를 업자를 선정하는 건 괜찮지만 그 지인이 직접 한 인테리어를 가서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일단 선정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인테리어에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온라인에서 입찰식으로 그 인테리어 업자를 선정하는 어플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런 걸 통해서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데 위험 부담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작은 인테리어 공사들이 또 있잖아요. 매장을 조금 수리한다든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인테리어 업자는 근처에 있는 분을 섭외하시는 게 되게 좋아요. 제가 저 일산 근방에 지금 장사하고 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분당에 있는 사람 한다든가 이러면은 조금 안 좋을 때 봐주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가까운 곳에 있는 곳, 그런 분들을 인테리어 업자로 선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한 가지는 도면 정도는 칠 줄 아는 그런 업체와 거래하셔야 돼요. 도면도 좀 쳐주고 쓰리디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돼 있는 그런 업체랑 하셔야 돼요. 이런 분들도 있어요. 나이 드신 분들 중에는 그냥 목수만 불러가지고 자기가 아, 이렇게 합니다, 저렇게 합니다, 그 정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하고 일하시면 비용은 좀 쌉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결정적인 실수들을 할 때가 되게 많아요. 옛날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그리고 디자인 요소도 좀 없고, 그런 분들하고 어쩔 수 없이 하신다면 도면과 디자인을 받아서 돈 주고 사는 거죠. 그래서 그 업자들과 하셔야 돼요. 그분들한테 모든 걸 일임하시면 어, 일도 더디고 사고 날 가능성도 되게 높고, 사고 난 거는 이제 원하는 대로 그림이 안 나오는 거죠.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기본적인 걸 갖추신 분들하고 인테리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결제 방법을 꼼꼼히 계약서에 표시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인테리어는 결제하면 되게 이 사람이 달라지거든요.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대부분이 전화를 안 받아요. 인테리어 끝나고 한 달 정도까지 와서 봐줘요, 그 사람들이. 하지만 한 달이 지나면 전화도 잘 안 받아요. 물론 그 사람들도 공사 끝나는데 계속 뭐 해달라면 짜증나잖아요. 그 식당 업주들 중에는 뭐 전구가 나갔는데 그것도 갈아달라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걸 다 해주는 업체들도 있어요. 업체들도 있는데 계약 관계가 끝나면 이제 그분들하고 빠이빠이예요. 서로 이제 연관돼서 가면 좋은데 그거를 되게 하기 싫어해요. 그래서 계약 관계에 뭐가 들어가냐면 결제하는 방식이 삼삼삼일로 결제를 하셔야 돼요. 일단 공사 들어가기 전에 선지급 하잖아요. 삼십 퍼센트 지급하고 삼십 퍼센트 비용이 다 거의 다 썼을 때 다시 또 삼십 퍼센트 중도금이죠. 중간에 또 지급을 하고, 자, 공사가 끝날 때쯤에 또 한번 지급을 해서 십 퍼센트를 남겨놓는 겁니다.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지급을 한 다음에 십 퍼센트를 남겨놓는 겁니다. 그 십 퍼센트를 언제 주느냐? 계약 관계에서 얘기를 해줘야 돼요. 한 달 뒤에 마지막에 주겠다. 한 달 뒤에. 공사 끝나면 주는 게 아니라 한 달 뒤에 주겠다. 왜 그렇게 했냐면은 공사 끝나면 잡다한 일들이 좀 생겨요. 또 마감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한 달 뒤에 준다 그러면 되게 싫어하지만 그걸 어떻게 해서든지 받아내는 게 좋습니다. 그게 안 된다면 뭐 십오 일도 좋아요. 어쨌든 십 퍼센트는 되도록이면 그 사람들하고 마무리해서 주셔야 되고, 중요한 거는 안 주시면 안 돼요. 그 사람들도 먹고 사는 사람들이니까 반드시 그걸 지급하셔야 되는데, 그냥 그 사람들한테 최대한 에이에스를 받기 위해서 그렇게 약속을 받는 거니까 날짜가 되면 꼭 주시고요. 삼삼삼일로 지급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내용이 좀 길 거예요. 왜냐면 이게 꼼꼼한 것까지 다 얘기해서 내용이 좀 길 건데, 어, 그래도 끝까지 좀 들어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천 명이 되는데 아직 육백 명밖에 안 됐거든요. 천 분이 되시면 제가 스트리밍도 할 수 있어요. 실시간으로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제 뭐 이런 얘기도 나누고 직접 질문을 받아서 말씀도 나눌 수 있는데, 식당은 어차피 변수가 많으니까 그런 질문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저는 이제 스트리밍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천 명을 모으는 게 제 일 차 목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빨리 소통하기를 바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어, 인테리어 할 때는 먼저 주방 먼저 설계하시는 거예요. 주방 먼저 설계하고 주방을 시공을 먼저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주방은 말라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보통 습식 주방은 방수 처리를 하기 때문에 주방이 말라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방을 먼저 시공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서 바깥쪽에 철거도 하고 주방과 떨어져 있는 공간에 어떤 목공이 들어간다던가 전기가 들어 이렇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항상 주방 먼저 하시는 거를 권유드립니다. 자, 네 번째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가스가 제일 마지막이에요. 완전 공사 다 끝나고 마지막이 아니라 주방에 집기가 들어오고 후드 공사가 끝난 다음에 가스가 들어와야 됩니다. 가스가 중간에 들어오면 굉장히 큰 낭패를 봐요. 그거는 빼도 박도 못하는 낭패를 보니까 가스업자들은 되게 싫어해요. 다 들어온 다음에 들어오는 건 싫어해요. 물론 집기는 들어와야 자기랑 연결하지만 후드 같은 거 달려있는 상태에서 작업하는 건 싫어해요. 하지만 그 사람들이 싫어한다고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없죠. 일단 우리가 유리하게 해야 되니까. 그래서 가스는 마지막에. 자, 그리고 주방에 이것들을 놓치신 분들이 되게 많고, 그게 뭐냐면요, 그 트랩 있잖아요. 트랩. 찌꺼기들이 모이는 그 트랩이 있는데, 트랩을 그냥 맨 바닥에다 딱 안 치고 주방을 얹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시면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요, 주방이 삼십 센티미터가 올라와요. 주방이 삼십 센티미터가 올라온다는 건 계단이 한번 또 들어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냥 올라도 이백이 올라오기 때문에 사실 높아요. 그게 계단이 이백이면 좀 높은 거예요, 사람들이 다니기에. 근데 만약에 트랩을 묻었을 때 삼백이 올라와 버리면 두 계단 올라가야 되잖아요. 얼마나 불편해요, 그게. 그리고 배식구도 각도가 안 맞아요. 주방에서는 이렇게 주는데 이 밑에 홀에서는 이렇게 받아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트랩을 묻을 때는 최대한 깔 수 있을 만큼 까고 묻어달라고 얘기하셔야 돼요. 그런 거 그냥 해줄 것 같죠? 안 해줍니다. 절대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인테리어 업자들은 그런 거를 말해주는 사람들은 사실은 되게 뭐랄까 신경 써주는 사람들이에요. 왜냐면 그 까는 것도 비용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트랩을 반드시 최대한 묻어야 되고 주방 높이를 최대한 낮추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카페처럼 건식 주방들이, 카페는 주방을 이렇게 올리지 않잖아요, 보통. 건식 주방을 쓰는데 그럴 때 배관을 어떻게 하느냐, 노출로 할 수도 있고 묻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묻으려면 그만큼 올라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카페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최대한 까서 배관을 최대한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백이십오 밀리미터 배관 같은 경우에는 안 묻히잖아요. 너무 두꺼우니까. 오십 밀리미터 배관 쓰는 거예요. 카페는 특별하게 찌꺼기가 끼거나 그런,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오십 밀리미터 배관을 쓰셔도 되니까 되도록이면 배관을 노출하지 마시고 까서 묻는 게 좋습니다. 잊지 마세요. 자, 일곱 번째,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은 소방법이 굉장히 강화됐어요. 제가 장사하는 이십 년 상간에 화재로 인한 큰 사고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거기에는 식당들도 많고요. 소방법을 잘 지키지 않아서 생긴 화재들이 굉장히 많아요. 소방법을 잘 지키면 사실 화재가 잘 안 나거든요. 나더라도 금방 꺼지는데 그런 것들을 안 지키기 때문에 사고가 나는 겁니다. 특히 불을 다루는 주방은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소방법이 지금 엄청 강화돼서 되게 까다로워요. 이 층 이상의 매장이라거나 아니면 지하에 있는 매장일 경우에는 소방법이 되게 까다롭게 하는데, 이 층 이상일 경우에는 또 뭐가 있냐면은 백 제곱미터, 백 제곱미터 이상의 면적을 가진 영업장은요, 식당을 낼 때 소방 필증을 받아야 되거든요. 소방 필증. 그 필증을 받는 게 개인은 사실 힘들어요. 그 기준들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방역업체를 선정을 해서 그 업체하고 작업을 하든지 아니면 인테리어 업체한테 그거를 직접 다 일임하는 겁니다. 그 비용까지 다. 사실 그게 제일 편하긴 해요. 그런데 비용이 어, 적게 들어가진 않아요. 뭐 작은 매장들은 삼십 평 이상 백 제곱미터 이하다 그러면 한 백오십에서 한 삼백 사이 들어가고 그 이상 되는 더 들어가겠죠, 그 비용들이. 그런데 그 부분들을 반드시 체크하시고 하셔야 돼요. 이 지역마다 이 소방필증에 대한 어, 점검이 까다롭거나 덜 까다롭거나 차이가 좀 있지만 까다로운 경우에는 굉장히 허가내기가 어려워져요. 그리고 공사를 다 끝난 다음에 다 뜯어내거나 또 바꾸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이 층 이상이거나 지하일 경우엔 조심하셔야 됩니다. 백 제곱미터 이상은 무조건 소방 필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심하셔서 잘 인테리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인테리어 업자한테 맡기시고 인테리어 업자한테 미리 얘기하셔야 됩니다. 이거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인테리어 업자들 중에도 그거 제대로 아는 사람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조심하십시오. 자, 여덟 번째는 식당의 주방에서 방수 작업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방수 때문에 너무 신경 쓸 때가 많아요. 그리고 막 그 물이 새가지고 밑에 집이 물이 새면 그 물어줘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방수 작업은 꼼꼼히 하셔야 돼요. 방수 작업할 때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반드시 되도록이면 삼 차까지 방수를 해달라고 어, 요구하셔야 되고요. 방수가 꼼꼼하게 하지 않을 경우에는 진짜 큰 낭패를 볼 수 있어요. 다른 건 고치면 되는데 이건 영업을 중단해야 돼요. 왜냐면 말라야 되니까. 다 까내고 말라야 되잖아요. 그리고 다 드러내야 되잖아요. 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드러내고 하는 게 어렵지 않은데 주방은 빽빽하게 뭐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그 바닥을 또 일일이 까야 되고 찾아야 되기 때문에 방수공사만큼은 굉장히 꼼꼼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방수공사 하실 때는 트렌치나 트랩은 반드시 반드시 철골 용접으로 딱 고정시키셔야 돼요. 이거를 보통 이렇게 하거든요. 배관하고 트렌치 묶고 배관을 연결할 때 여기 밑에 벽돌만 이렇게, 이렇게 받쳐가지고 이렇게 얹어놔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거를 철골로 다리를 딱 만들어가지고 딱 고정시켜 주셔야 돼요. 움직이지 않고. 그러지 않고 모래를 묶거나 이렇게 하면 이게 트렌치가 움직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철골로 딱 고정해 해달라고 하시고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아홉 번째는요. 어, 또 <laughs> 뭐 다 중요하죠. <laughs> 식당에 다 중요하고 골치 아픈 일들이 많이 생기는, 생기는데 그 중에 또 한 가지 공조예요. 공조라는 거는 이제 공기순환이죠. 공기순환시키는 그런 시설을 공조라고 하는데 고깃집이나 연기를 많이 배출하는 그런 업종들은 이 공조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심각해질 수가 있어요. 민원이 들어온다거나 연기가 안 빠져서 안에서 뭐 공, 연기가 꽉 차거나 이런 일이 많기 때문에 고깃집이나 연기를 많이 취급하는 곳에서는 어 반드시 그 공조 회사가 큰 회사거나 오랜 경험을 가진 또 고깃집을 많이 해본 경험이 있는 그 공조 회사를 선택하셔야 돼요. 인테리어 업자 중에 공조를 하시는 사람들 선정할 때 잘 모르는 사람을 선정할 때가 있어요. 자기 팀이 뭐 딴 데 가서 일을 한다던가 그럴 때는 이제 또 다른 업자를 붙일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 조심하셔야 돼요. 그 업자의 실력도 알 수 없고 그 다음에 얼마나 꼼꼼하게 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공조하는 부분은 참 사실은 인테리어 업자 선정하는 것만큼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공신력 있는 그런 데를 찾아서 경험이 많은 곳, 그냥 고깃집을 많이 해본 곳. 그 대신 그런 데는 비용이 좀 비싸요. 좀 더 나가요. 근데 저는 고깃집이라면 비용을 좀 더 주더라도 싼 곳을 선정해서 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고깃집은 정말 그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고깃집 하시는 분들은 공조만큼은 꼭 좋은 곳을 선택할 수 있도록 신경을 더 많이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고깃집을 하시는 분들 중에는 공조 연기가 안 빠지는 것을 방법을 찾느라고 오만 가지 방법을 다 찾아도 그냥 배관 연결해서 훅 빠지게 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옥상으로 가거나 이럴 때는 굉장히 문제가 좀 약간 복잡한 문제가 있어요. 이게 공기순환이라는 게 그냥 이렇게 들어와서 쭉 빠지고 이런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저도 나중에 알았어요. 굉장히 생각보다 어려운 부분도 있고 이 후드의 사이즈라든가 어, 베개의 위치, 그 다음에 배관의 꺾임 정도, 횟수 이런 거에 따라서 공조가 굉장히 어, 생각보다 다르게 이게 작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조하실 때 조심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자, 열 번째는 어, 고깃집에 에어컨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고깃집에 에어컨을 설치할 때는 세 배도 작아요. 겨울은 괜찮은데 여름엔 안 되고요. 다섯 배 정도 큰, 매장에 다섯 배 정도 큰 에어컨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삼십 평이라면 백오십 평짜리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게 맞아요. 그리고 에어컨이 천정형을 하실 경우에는 거기에 기름때가 빨리 차가지고 에어컨이 빨리 망가지거나 제대로 에어컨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깃집은 이 위층에 있는 열기와 이 아래층 열기 차이가 엄청나요. 그렇기 때문에 천정형 에어컨은 저는 안 하는 게 낫다고 봅니다. 왜냐면 별로 시원하게 못해요. 벽에서 때려주는 에어컨 아니면은, 입식 에어컨 아니면은 천정 에어컨은 고깃집에서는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뭐 이렇게 부대찌개 같이 끓이는 그런 그 영업장들 세 배 넣어봤는데 여름에는 부대찌개도 그게 안 되더라고요. 왜냐면 이 열기가 올라가고 밑에서 열기가 나오기 때문에 세 배를 넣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꼭 참고하시고, 에어컨이 사십 평인데 우리 매장이 이십 평이야, 고깃집이야, 어, 괜찮을 것 같아. 두 배인데 되게 안 되겠어? 안 됩니다. 세 배 내지 다섯 배인데 세 배도 안 됐던 것 같아요. 다섯 배 정도 돼야 됩니다. 자, 열한 번째, 열한 번째 얘기는요, 주방에 타일을 넣으실 때 거칠고 작고 매지가 뭔지 아시죠? 타일과 타일 사이에 있는 그걸 매지라고 합니다. 그 매지가 두툼한 걸 넣으셔야 돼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타일이 잘 깨지거나 또 미끄러우면 또 문제가 되고, 어, 타일이 또 이렇게 약간 두툼한 타일이 좋거든요. 왜냐면 주방은 물을 계속 쓰기 때문에 물을 쓰고 사람들이 같은 곳을 계속 밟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가 깨질 확률이 높아요. 타일은 몇 년이 지나면 대부분 다 일어납니다. 다는 아니지만 어느 한 부분에 문제가 생겨요, 항상. 그렇기 때문에 주방 타일은 절대 싼 거 쓰시면 안 되고 거칠고 되도록이면 작고 매지가 두꺼운 걸 쓰셔야 바닥이 오래 갑니다. 자, 열두 번째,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인테리어 업자들이 수도를 바닥에서 올라오게 이렇게 수도를 벽에, 벽이 있고 바닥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올라오게 해줘요. 이게 벽이 있고 바닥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집기가 여기서 걸려서 안 들어가요. 아니면 밑으로 내려야 되는데 굉장히 불편해요. 이게 수도, 그러니까 이거 수도 하시는 분들은 이게 편해요. 바닥에서 올라오게 바로 올라오게 만들면 되는데 이 이렇게 되면 이 집기가 일로 못 들어오기 때문에 걸려요. 그러니까 이 수도를 반드시 이렇게 묻어달라고, 벽 쪽에 묻어달라고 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묻어서 여기 이 수도가 이렇게 나오게. 너무 깊이 묻으면 또 이게 수도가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최대한 여기에 걸쳐진 상태로 타일만 딱 덮어서 여기 걸치게끔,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냐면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 수전을 연결할 때 무리가 없고 불편하지 않은데, 이렇게 해놓으면, 수도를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굉장히 애매해요. 자르자니 바닥으로 내려가면은 청소가 잘 안 되고, 어, 길게 하자니 여기 걸려서 꺾여서 이렇게, 이렇게 밀려가고 싱크대 밀, 밀릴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벽에 묻도록 하세요. 자, 콘센트는 말이죠. 식당의 콘센트는 너무 지저분하지만 않게 한다면 최대한 많이 박아달라고 하세요. 그건 언젠가 쓰게 돼 있습니다. 콘센트는 최대한 많이 박아달라고 하는데 위치가 어디냐면 어, 화기 위에는 하시면 안 되고 물 위에도 하시면 안 되고요. 작업대하고 냉장고 위에는 곳곳에 한 면에 한 개 이상은 반드시 콘센트가 들어가게끔 해야 돼요. 높이는 어, 냉장고가 팔백이기 때문에 그 바로 위에 콘센트를 꼽을 수 있게 천이나 구백 정도가 좋고요. 구백은 조금 타이트해요. 그냥 천 정도가 좋고요. 이 벽 쪽 그 밑에는 수전이 이렇게 서 있는 그쪽 정도 높이면 돼요. 그럼 냉장고를 꼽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콘센트는 되도록 많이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열네 번째는요. 주방 벽과 주방 바닥 있잖아요. 여기에 조적을 쌓게 돼 있어요. 조적을 쌓아요. 왜냐면 물이 넘치지 말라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가 요, 요 코너 부분, 요 코너 부분이 갈라져요. 이렇게. 왜냐면 거기가 어쨌든 갈라지게 돼 있어요. 거기는. 왜냐면 여기는 시멘트고 여기는 어, 타일하고 석고보드거든요. 보통. 그렇기 때문에 요 사이가 갈라지게 돼 있어요. 조직이 달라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조적을 쌓아요. 조적이 뭐냐면 이제 벽돌을 쌓는 거죠. 그래서 요만큼 벽돌을 높이는 거죠. 이 상태에서 벽돌을 요만큼 높여주는 거예요. 물이 넘어오지 말라고. 그런데 이 벽돌을 쌓을 때 인테리어 업자들이 뭘 신경 안 쓰냐면요. 요즘엔 이거를 그냥 벽돌 조적 안 쌓고도 할 수 있는 방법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여기다 벽돌을 옛날 분들은 다 쌓는데 벽돌을 눕혀서 쌓으면 이게 이 백이 나와요. 이만큼 나와요. 그럼 냉장고가 들어가기가 애매한 거예요. 냉장고 다리가 딱 걸치면 뒤쪽으로 요만큼이 남아요. 벽이.
냉장고 그, 그 작업대하고 벽 사이가 요만큼이 남아요. 다리가 딱 걸치면. 그래서 거기는 조적을 쌓을 때 세워서, 세워서 쌓아달라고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벽돌이 이렇게 눕혀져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워서. 그럼 여기가 오십으로 줄어들거든요. 그럼 냉장고가 딱 붙을 수가 있어요. 그 뒤 냉장고 요만큼 떨어지면 뭐가 문제냐면, 공간도 물론 삼 센티미터도 중요하지만 거기 자꾸 뭐가 들어가요. 이렇게 젓가락도 빠지고 음식물도 빠지고. 그럼 나중에 뒤에 가면 이만큼 쌓여있어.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게 되게 인테리어 업자는 상관이 없다고 신경 안 쓰지만 우리 써본 사람들은 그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거기를 반드시 조적을 벽돌에 세워서 해달라고 얘기하거나, 아니면 그 공법이 있어요. 바닥을 이렇게 하지 않고 하는 방법이 있는데, 거기는 꼼꼼하게 또 방수를 해달라고 하셔야 됩니다. 거기서 물이 많이 새요. 막 물청소하다 보면 글로 내려가가지고 물이 막 새는데, 거기 꼼꼼하게 마감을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너무 길어서 저희 요 정도까지만 하고 다음에 이 탄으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안녕.